답 없는 인생, 주님이 답이 됩니다. 사람의 말에 상처받고 통장 잔고에 한숨 쉬며 내 조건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열심히 사는데 답이 보이지 않는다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오늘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세상은 당신의 조건을 보고 평가하지만 주님은 당신의 아픈 마음을 먼저 보십니다. 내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의 주님, 오늘도 세상 헛된 것을 쫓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길 원합니다. 내 안의 시기와 질투, 교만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소서. 우리는 참으로 연약합니다. 사람의 말에 흔들리고 남과 비교하며 주저할 때가 많습니다. 길 잃은 인생 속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아 불안할 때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손을 잡게 하소서. 근심과 걱정은 안개처럼 사라지고 오직 위로와 평안이 가득한 주님의 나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잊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당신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겨보세요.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서 당신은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을 응원하며 기도합니다.